자, 일단 거래소에 영템들 좀 많이 좀 올려주십시오. 요걸 녹여야 되는데, 녹여가지고 파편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너무 비싸요, 다이아가. 무분별하게 비싸게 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검술과 전설 스킬을 우리가 먹었어야 했는데 희한하게 그것만 안 나왔어. 우리의 메인 형님한테 조금 그걸 했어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 아쉽고요. 1500 다이아 이런 거는 뭐 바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물품 살 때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이게 또 우리가 또 계산을 해가지고 봐야 되는 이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신기한 부분이네요. 요까지만 구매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분해를 따로 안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 잘 떠야 됩니다. 제발 여기서 전설 파편이 나와야 됩니다. 갑니다. 3, 2, 아! 아이, 대건이 이놈의 새끼마. 분해를 하다가 죽었네. 아, 동생들이 또 투력을 야무지게 올렸나봐. 이놈의 새끼들만. 딱 기다려라잉. 형이 강하고 있어서 봐준다잉. 동생들에게 또 주먹 마사지를 좀 한번 해줘야겠네요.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열한 거리네. 동생들에게 바로 지금 칼침 맞았습니다. 전설 무기 뽑고 호되게 혼내주겠습니다. 제발 여기 잘 나와야 됩니다. 아, 이거 진짜 큰일이네. 여기서 안 나오면 머리 아픈데. 왜냐하면 용템을 또 이만큼 또 새로 사야 되는 좀 불편한 상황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좀 불편한 상황인데 요거를 무조건적으로 띄워야 됩니다. 확률은 10%, 11개입니다. 확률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갑니다. 3, 2, 팬더가스 쿠폰 다 썼어요. 1, 제발! 오케이! 2개! <laughs> 딱 필요한 만큼 나와버렸어! 이거지. 야, 기가 막혔다. 대성공으로 2개 나왔구만. 한 개가 떴는데 그게 대성공이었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딱 필요한 만큼 오도형님 어서 오십시오. 대건아 기분 좋으니까 봐줄게. 제압자 간부의 오구장갑 1tier 만드는 거는 방송하는 스트리머 중에 아마 못 봤을 겁니다. 우리가 또 새벽에 또 먹었는데, 자, 최초로 뭐야, 대성공 확률이 10%가 있는데 형들? 야, 이거 대성공 되면 대박 아니냐? 스트리머 최초로 전설 무기 1tier 제작하는 건 처음일 거예요. 제발 대성공. 대성공 되면 2개 준다. 박살나는 거예요. 대성공하면 레시피도 안 사라진다고? 아, 이건 재물 좀 주자 그러면. 아, 안되겠다. 희귀장비 파편. 아, 실내제로 나가긴 하는데 일단 요 재물 하나 줄게요. 재물. 대성공 나오지 않겠지. 그렇지. 자, 여기서도 재물 하나 줄게요. 대성공 뜨지 않겠지. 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인생 될놈 될. 딱 행운의 7. 6번 취소 누르고 7번째 갑니다. 대성 떠갖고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꽝, 꽝. 컴퓨터를 속여봐요. 3번, 4번, 5번, 6번. 자, 마지막 갑니다. 7번. 대성공. 가자! 제발, 대성공! 대성공! 아, 그래도, 간부의 오구장갑 장착해가지고 제대로 세졌습니다. 전설무기. 아, 자, 요거를 장비를 찾기 때문에 강화를 해봐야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쫄보같이 가겠습니다. 쉽게 구할 수 없는 템이다 보니 6강에서 8이나 9가 뜨기를 바라면서 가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무조건 잘 떠야 됩니다. 가자! 매시고. 아, 이거 저준을 어떻게 구해야 되죠, 이거? 자, 요거는 그냥 장착하겠습니다. 지르라고 하는 사람은 안 됩니다. 요거는, 자, 공격력 305, 명중 91, 방무댐 95, 스킬 공격 추가 데미지 30%, 요런 것들로 하도록 하고.